경비조장.
누구냐? 절대 내 성 안으로 들여보낼 수 없다. 날 죽인다 해도 암호를 모르는 이상 성문을 열 수 없을 것이다. 아, 유처님이 말씀하신 그분이시군요. 결례를 범해 죄송합니다. 마족이 몰려드는 통에 아무나 함부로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황제 폐하께서 마족의 침입을 막기 위해 비밀 장치를 작동시켜 성문을 봉쇄하셨고, 저를 포함한 몇몇 사람에게만 그 장치의 암호를 가르쳐 주셨지요. 그리고 전 황제 폐하의 명령을 받고 대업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잠시 성문을 열겠으니 마족들이 몰려오기 전에 빨리 안으로 드시지요.
무슨 일이십니까?
뭐하다 이제 오는 게냐?
어서 오시오. 기다리고 있었소.
시간이 촉박하니 거두절미하고 본론부터 말하마. 지금 즉시 천명지휘지단으로 가야 할 것 같다. 태상문에서 동맹군의 합류를 도우며 상황을 살펴보니 천명제가 너무 빠르게 진행되고 있더군. 더 이상 지체했다간 마계의 문이 완전히 열려 마왕이 강림할 것이다. 끊임없이 쏟아지는 마족을 일일이 상대하면서 전진한다면 절대 시간을 맞출 수 없을 거야. 그래서 우리는 목숨을 걸고 천명지휘지단 바로 앞으로 통하는 강령의 문을 여는 도박을 하려고 한다. 그래, 영린봉에서 동맹군을 이동시키기 위한 강령의 문을 여느라 힘을 거의 다 쏟아부었기 때문에 이 이상의 주술의식은 우리 둘의 목숨을 담보할 수 없는 상황이지. <laughs> 아니다. 우리 목숨보다는 이 일이 훨씬 더 중요하다. 마황강림을 막지 못한다면 어차피 다 죽는다는 것을 잊지 말거라. <laughs> 인상 좀 펴라 이놈아. <laughs> 이것은 탁기가 너무 강해서 강령의 문을 여는 것이 더 어렵구나. 우선 저기 있는 마족들을 처치해서 탁기를 좀 없애는 게 좋겠다. 탁기가 좀 잠잠해지면 바로 주술의식을 시작할 테니 어서 가서 마족들을 쓸어버려라. 특히 근정전 안쪽에서 심상치 않은 거대한 기운이 느껴지니 꼭 가보거라. 어서 가보거라.
이곳이 정리되면 바로 강령의 문을 열겠소.
태워주마!
뭐해라! 없애주마! 없애주마! 태워주마!
어서 근정전으로 들어가 보시지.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세. 먼저 근정전으로 들어가 내부를 살펴주게. 내 녀석들이 마황과 대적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아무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드디어 만났군. 네 놈의 운명도 여기까지다. 용서하지 않겠다.
네 이놈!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라.
어느 안전이라고 함부로 입을 놀리느냐? 이상한 소리 지껄이지 마라.
저 꼭두각시를 당장 해치우시오!
내 너를 처단하고 황제국을 바로잡겠다. 자, 받아라!
운전 이제 죽여주마! 뜨거운 맛을 보여줄까? 이번 놈은 예사롭지 않... 이렇게 질 순 없다!
이제 진서연을 처단하는 일만 남았군. 자네 덕분에 지난 10여 년간 내 얼굴에 먹칠을 해온 추악한 꼭두각시를 처단할 수 있었어. 내 아우와 같은 거거붕 장군도 다시 만나게 되었고 정말 고맙네. 하지만 기습적인 천명제라니, 진서연의 계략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무자비하고 치밀하군. 그걸 눈치채지 못한 나의 어리석음이 이 상황을 만든 것 같아 면목이 없네. 그렇지, 자네 말이 맞네. 가장 중요한 마황 강림을 저지하는 일이 남았으니 지난 일을 거울 삼아 심기일전하고 악의 근원들을 모조리 섬멸해야겠지. 다들 최선을 다하겠지만 자네야말로 우리의 희망이네. 진서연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없으니 철저히 대비하게나. 거거붕 장군의 말도 한번 들어보고 빨리 준비를 마치고 천명지휘 제단으로 함께 진격하세. 우리 모두 마지막 순간까지 자네와 함께할 걸세.
폐하, 간부들이 온.
지치는군.
가짜는 처단했지만 아직 진서연이 남아있다. 죽기를 각오하면 살 것이고 살기를 모두 마지막까지 명심하여 전군 출정하라!
이봐, 꾸물대지 말고 어서 가자고.
대형, 저희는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형님, 그동안 이 못난 동생의 만행을
이제 드디어 마지막인가?
자네 정말 대단한데.
용서하시구려.
전군 황제 폐하께 예를 갖춰라.
지치는군. 자네가 죽기는커녕 되려 묵화의 상처를 끊어버린 것을 알면 진서연이 꽤 놀라겠군. 아무리 진서연이라도 자신이 직접 깨버린 그릇이 사상 최대의 적이 되어 돌아올 줄은 몰랐을 거야. 그래, 군마양 형님의 얼굴을 보고 난 뒤 기억이 전부 돌아왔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오랫동안 진서연에게 이용당했는데 마지막 순간이라도 도움이 돼서 다행이야. 근본적으로는 자네와 같지. 결국 개인적인 복수 때문에 벌인 짓이니까. 더 궁금한 점이 많겠지만 지금 긴 대화를 나누기에는 시간이 없지 않은가. 어서 천명지휘재단으로 가게. 자네에게 모든 것이 달렸다는 걸 잊지 말게나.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다.
모든 동맹들은 전열을 가다듬으시오.
자, 이제 마지막 관문이다. 이 강령의 문을 통해 천명지휘재단으로 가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을지도 모른다. 진서연을 물리치고 세상을 구하거나 마황이 강림해서 다 죽거나 둘 중 하나로 곧 결판이 나겠지. 자, 마지막으로 호흡을 한번 가다듬고 그동안 맺어왔던 수많은 인연들과 이 녀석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거라. 이 그릇의 부활은 그들의 몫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어떤 고난과 역경이 닥치더라도 이겨내야만 한다. 알겠느냐? 좋다. 이제 가거라. 이 세상의 평화를 되찾기 위해 진서연을 처단하고 마황강림을 저지해라. 강령의 문을 통해 천명지휘재단으로 가거라.
어서 강령의 문으로 입장하시오.